다른 시기의 수해와는 너무나 다릅니다. 국적 범위에 걸쳐서 수해가 있었고 폭우량이 많기도 하지만 이번의 특징은 댐의 방류량과 연관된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론까지는 저는 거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지역에서 정부의 지원을 원하고 있습니다만은 현재 시행하고 있는 제도적 장치, 소위 특별 재난지역 지정이라는 것은 매우 형식적인 지원제도입니다. 공공시설에만 해당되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국민들이 앓고 있는 정말 고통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특별재난지역 지정 자체도 지금 제도로 되어 있는 각 그 지역별로 재정 자립도를 감안하고 피해액을 감안해서 특별재난지역을 지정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어느 지역은 특별재난지역을 지정하고 어느 지역은 지정 않고 피해 액수 조금의 차이를 가지고 해서는 민심 안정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의 경우는 특단의 조치로서 당 차원에서 결심을 하시고 정부와 합의를 거쳐서 특별재난지역을 모든 지역에 동등하게 적용하는 그런 조치가 있을 때 결국은 민심의 안정이 빨리 오고 전 국민적인 동의하에 복구도 빨라질 것이다. 그렇게 해서 하루바삐 코로나십구의 사태로부터 어, 받고 있는 이 많은 상실감을 또 수해로 이중으로 이렇게 상실감을 안게 된다면 정말 민심 안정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특별재난지역 제도 자체를 기본부터 다시 한번 검토하셔서 이번에만큼은 확실하게 정부가 지원해서 국민과 함께 가는 모습을 꼭 보여주시기를 당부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